할렐루야. 5월 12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 성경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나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인 줄 앎이니라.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쟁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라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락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우리에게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의 그 쿠데타로 인해서 궁전에서 쫓겨서 도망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압살롬은 갑작스럽게 이 난을 일으켰죠. 물론 자기는 치밀하게 준비하였지만 다윗 왕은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지금 이 아들의 반역에 지금 정신없이 도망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 이제 두 명의 모사가 있다 그랬죠. 한 사람은 아히도벨인데 그는 압살롬 편에 섰습니다. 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인가는 어제 본문 16장 23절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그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이 아히도벨은 원래 다윗 왕의 신하였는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 압살롬의 편에 섰을 때도 그렇고 그의 지혜와 그의 계략은 마치 하나님에게서 받은 것처럼 엄청난 지혜와 계략이라는 거죠. 우리 삼국지 읽어보면 제갈공명 같은 사람인가 봅니다. 그런데 이 아히도벨이 뭐라고 압살롬에게 건의하냐 하면, 나에게 지금 용사를 12,000명을 주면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였고 하고, 그래서 지금 다윗이 갑작스럽게 도망가더라고 준비도 되어지지 않고 굉장히 피곤하고 힘이 빠졌을 텐데 뭐 먹을 것이라도 제대로 챙겼겠습니까? 그래서 그를 기습하고 그리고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들을 칠 때 2절에 보면 내가 다윗 왕만 죽이겠습니다. 병사들은 치지 않고 다윗만 제거하면 그 따르는 백성들이 포기하고 압살롬에게로 돌아올 것입니다. 왕이 찾는 이 다윗에게 다윗의 그 생명을 취하느냐가 못 취하느냐가 지금 이 쿠데타의 성공과 실패가 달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정말 왕권을 잡고 모든 백성이 왕에게 돌아오기를 원한다면 지금 가장 어떻게 보면 피곤하고 낙심하여 있는 다윗 일행을 치고 다윗만 죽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나한테 군사 12,000명을 주십시오. 내가 쫓아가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계략이었는데 5절에 보면 압살롬이 그 말도 좋은데 최근에 아버지의 친구로서 우리에게 투항한 후새가 있지 않느냐. 그도 지혜자다. 그는 이제 다윗 왕의 친구인데 아마 나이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의 지혜를 한번 들어보자. 후새를 부르라. 6절에 후새가 압살롬에게 말을 합니다. 후새는 어제 본문에서 나왔지만 다윗 왕이 후새에게 압살롬에게 거짓 투항하라 그랬죠. 그래서 그곳에서 있는 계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너가 준비를 하라. 그래서 후새는 사실 다윗 왕이 심어놓은 다윗 왕의 사람입니다. 후새는 이렇게 말합니다. 7절에 보면 아히도벨의 계략이 평소에는 좋은데 이번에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8절부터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당연하죠. 다윗 왕은 골리앗을 쳐 죽인 용사고 그의 요압 장군과 그의 모든 군사들은 블레셋과의 수많은 전투, 뭐 이런 전투에서 이긴 백전노장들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습니다. 갑자기 왕위를 위협당하고 예루살렘 성에서 쫓겨나서 지금 새끼를 빼앗긴 곰같이 앞뒤 가리지 않고 굉장히 격분해 있고, 알다시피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지금 같은 위기 상황에서 백성과 함께 자겠느냐. 9절에 보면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라. 예전에 사울 왕에게서 피할 때 그가 신출귀몰하게 도망다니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뭐 엔게디 굴에 숨어 있고 어느 숲에 숨어 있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지금 아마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도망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다가 혹시 또 당신이 이렇게 쫓는 병사들이 다윗 왕과의 싸움에서 또 몇 명 쓰러지기라도 한다면 소문에 압살롬을 따르는 자들이 다윗 왕의 군대에 패하였다 이런 소문이라도 돌면 민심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11절에 보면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습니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당신이 전쟁에 나가셔서 그를 12절에 이슬이 땅에 덮임같이 새까맣게 군사들로 압도적으로 다윗을 이제 이길 수 있는 군사로 싸우자라는 거죠. 단에서 브엘세바는, 단은 북쪽 끝이고 브엘세바는 남쪽 끝입니다. 그러니까 백두에서 한라까지 온 12지파를 다 군사를 소집해서 땅에 이슬이 덮임같이, 이슬은 뭐 어느 한쪽만 덮이는 게 아니잖아요. 온 땅을 덮음같이 엄청난 군사로 다윗과 맞서서 다윗이 감히 맞설 수 없도록 하자는 거죠. 그래서 13절에 보면 이런 비유도 들죠. 만약에 어느 성에 숨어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그냥 꽁꽁 묶어서 강으로 끌어들여서 작은 돌 하나 보이지 않도록 그렇게 전쟁이 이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이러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온 이스라엘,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전쟁을 선포하고 12지파에서 군사를 착출해야 되고 또 그 사람들과 함께 뭐 진영을 짜야 되고 전쟁에 나가야 되고 이러면 이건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거죠. 뭐 이스라엘이 길이가 지금 다윗 왕 때는 굉장히 땅이 넓은 땅이거든요. 뭐 평소 이스라엘은 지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하면 서울에서 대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옛날에 뭐 특별히 뭐 전화가 있었습니까? 뭐 우편이 있었습니까? 파발마로 달리는 거예요, 말로. 그러면 12지파를 다 설득해야죠. 거기서 군사들 착출해야죠. 그럼 군사들은 그냥 오나요? 자기 장비 챙겨야죠. 자기 양식 챙겨야죠. 가족하고 작별해야죠. 그래서 또 모이면 어느 지파는 어디에 서고 어느 지파는 뒤에 서고 어느 지파는 앞에 서고 어느 지파는 누가 지휘하고 이런 거 하려면 아마 최소 한 달은 걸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뭐냐면 사실은 14절에 보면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야, 후새의 계략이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사실은 아히도벨의 계략이 지금 지치고 낙심하고 허기져서 도망가는 다윗 일행을 지금 12,000명이 급습하는 것이 가장 좋은 계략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계획에 참여하셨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언약 때문이죠. 사무엘하 7장에 하나님께서 다윗 가문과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하나님 뭐라고 맺으셨습니까? 내가 다윗 가문 너의 집을 세워주겠다. 내가 사울처럼 너를 버리지 않겠다. 그리고 이 언약은 영원토록 지속되는 언약이다. 그리고 내게서 나올 왕이 메시아 언약까지 나오죠. 온 이스라엘, 온 땅의 왕이 될 것이다. 이 다윗 언약을 하나님이 맺으셨는데 하나님께서 맺은 언약을 다윗 때에 폐하시겠습니까? 다윗과 하나님 맺은 언약을 하나님께서 다윗 때에 그를 버리고 그를 이렇게 악인의 계략에 죽게 하겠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참 이런 걸 보면서 감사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과 우리와 맺은 언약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량으로 말미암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과 화해하고 우리를 죄인이라 말하지 아니하시고 의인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이 영원한 언약입니다. 로마서 3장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개개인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여러분 로마서 8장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니 그의 아버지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을 자니라. 그래서 우리 안에 우리 영과 더불어 성령께서 우리가 아들인 것을 친히 증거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들, 우리는 양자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그 아버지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느냐. 그러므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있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로마서 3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시고 넘어가시고 묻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값없이 의롭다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의로우시며 또한 그를 믿고 그를 찾는 자들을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누가 우리가 의롭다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무슨 행위로 의로움을 받았느냐? 우리가 무슨 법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느냐? 아니라 은혜로라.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다. 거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를 용서받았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거죠. 이게 우리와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죽으면 천당이 있을까 없을까? 아유, 그때 가봐야 알지 뭐. 아유, 뭐 그냥 그래서 그냥 교회 일단 다녀봐, 다녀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차피 시간도 남잖아, 할 일도 없잖아. 교회 한번 댕겨봐, 댕겨봐. 이러면 여러분 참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주신 언약을 우리가 너무 가볍게 취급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우리 가정에 자녀들이 있어요. 아들, 딸들이 있어요. 근데 얘가 무슨 일만 있으면 아, 우리 아빠 친아빠인지 모르겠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나 옛날에 어디 다리 밑에서 주워온 아들인지 주워온 딸인지 모르겠어. 무슨 일만 있으면 그런다고 해보세요.
어렸을 때는 장난으로 그린다 치자. 사춘기 때는 아이고 애가 사춘기라서 그렇다 치자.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결혼을 해서 이제 철이 들 때도 되고 자기 감정을 다스릴 때도 됐는데도 무슨 어려운 일만 조금 생기면 아, 우리 아빠가 진짜 아빠인지 모르겠어. 우리 엄마가 친엄마라면 나를 이렇게 키우겠어. 계속해서 아빠 엄마의 사랑을 의심하고 이런다면 아빠 엄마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시지 않겠어요? 무슨 일만 있으면 아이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지 모르겠어. 무슨 일만 있으면 아이고 천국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이거 그냥 보험을 하나 들어둬야겠어. 무슨 일만 이게 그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대체 얘는 나와의 언약을 뭘로 아는 거냐. 사람과의 언약도 여러분 어디 부동산에서 어디 전세 계약을 뭐 2년을 맺었다, 어디 임대차 계약을 3년, 5년을 맺었다면 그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는 나가라고도 못하고 들어오라고도 못하잖아요. 그건 법적으로 보호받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맺은 그 언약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손바닥 뒤집듯 뒤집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담대하게 선포하시되 하나님 나라는 내 나라다. 내 나라다. 여러분 뭐 그러지 않겠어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집이 있다면 내가 죽으면 우리 아들 딸들에게 논아주겠다. 뭐 그렇게 얘기 안 해도 아이들이 마음속에 아이, 부모님 돌아가시면은 절반은 내 거다. 뭐 절반은 누구 거고 뭐 이런 마음 들지 않겠어요? 근데 물론 이제 그럴 수도 있겠죠. 아버지가 야, 사회에 환원하겠다 <laughs> 뭐 이러면 좀 난감하긴 하겠지만, 여러분 아버지의 것은 나의 것이. 탕자의 비유에서 그러잖아요. 탕자가 아버지 못 믿겠습니다. 살아계신 동안에 내 몫의 재산을 주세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야, 내 것이 다 내 것인데 뭐 이렇게 급하냐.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나라는 우리 믿는 아들, 딸들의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그래서 우리 예전에 성영근 목사님 설교하실 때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예수 믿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도 있지만 죽어서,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었을 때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왔다라는 거죠. 이걸 믿으면 담대한 거죠. 담대한 거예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디 운전하고 다니다 보면 뭐 서울이나 뭐 경기도에 보면 웬 그렇게 아파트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 고속도로 가다 보면 동탄 쪽에 보면 옛날에는 그 동탄 오른쪽 경부고속도로 부산 쪽으로 내려갈 때 오른쪽에만 아파트가 있었는데 요즘은 왼쪽 신도시 개발해서 왼쪽도 빡빡해요. 그런데 제가 그쪽에서 군 생활했거든요. 30년 전에 오산 미군 부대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송탄, 동탄 여기 잘 알죠. 그때는 허허벌판이었어요. 허허벌판. 물론 옛날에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강남 뭐 말죽거리 이런 데 다 허허벌판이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아파트가 빼곡하다 그러죠. 그러니까 그 허허벌판에 진짜 30년 전에 군생활할 때 그런 시골이 없었는데 지금 뭐 얼마나 아파트가 많은지 몰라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누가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저 많은 집 중에 내 집은 왜 없노? <laughs> 그럼 또 슬플 때도 있는데 별로 안 슬픈 게 뭐냐 하면 이 땅에서 내 이름으로 갖는 집은 영원히 내 이름으로 가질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내 이름으로 집이 있다. 이건 언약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상속받을 권세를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이 땅에서는 서울 시민이냐 경기도민이냐 뭐 강원도민이냐 이런 걸 따지지만 빌립보서에 보면 우리는 천국 시민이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여러분 서류에 쓸 때 서울시 이렇게 쓰지 마세요. 앞으로 가서 우리는 천국시 이렇게 쓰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언약을 주셨다. 하나님은 언약을 깨는 분이 아니다. 우리가 언약을 깨지 하나님께서 언약을 깨는 분은 아니시다. 하나님께서 압살롬과 아히도벨의 계략을 깨십니다. 이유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시려 하심이라. 악인의 계략을 물리치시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다윗을 세우심이라. 내가 내 집을 세워주겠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윗에게 언약을 주신 거죠. 그래서 다윗은 아마 울면서 도망가면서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아마 하나님을 신뢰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계략을 물리치는 거죠. 여러분 참 악인의 마지막이 어떻게 됩니까? 22절, 23절 내일 본문인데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지고 압살롬을 떠나고 집으로 낙향합니다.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니라. 왜냐하면 압살롬은 다윗을 이길 수 있는 그릇이 아니구나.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 나는 살 수 없겠구나. 압살롬을 떠나서 낙향해서 짐 정리하고요. 그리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겁니다. 이게 악인의 최후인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아버지를 배반하고 왕을 배반한 신하들의 최후입니다. 압살롬도 전쟁에서 죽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의인 편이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자녀들의 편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 편이듯이 하나님은 언제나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담대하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조건에서든지 하나님은 우리 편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언약을 반드시 지키신다. 이 약속을 믿고 담대하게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참 절박하고 이 두려운 상황 속에서 또 악인의 계략이 매우 뛰어나지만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그들의 계략을 무산시키시고 다윗의 생명을 구하고 그리고 이후에 아히도벨은 자결하고 압살롬은 전사하며 그들의 계략은 무너지는 것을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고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 무궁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고난도 있고 시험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언제나 언제나 우리와 맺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언약을 붙들고 오늘도 담대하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때로는 시험과 고난과 환난과 유혹과 모든 것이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를 두렵게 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주님 손 붙들고 믿음으로 뚜벅뚜벅 우리의 소명의 자리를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